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오십칠 년 닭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귀한 달이 됩니다. 지나온 시간 속에서 때로는 외로웠고 때로는 혼자 감당해야 했던 무게들이 이제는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중받는 시간으로 바뀌어갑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이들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늘어나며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정기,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기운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흐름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그 깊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이 염려되거나 마음이 무겁게 느껴지는 날들이 있었다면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을 새롭게 정돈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마음의 평안을 얻는 지혜, 그리고 복을 더하는 생활 속 실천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요즘 가장 고민되는 부분을 편하게 나눠주시면 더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오십칠 년생 닭띠의 십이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한 해를 정리하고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겨울의 문턱에서 차가운 기운이 강해지지만 닭띠에게는 오히려 마음이 맑아지고 지혜가 샘솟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이번 달의 에너지는 외부로 뻗어나가기보다는 내면의 힘을 단단하게 다지는 쪽으로 작용합니다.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새싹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표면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속으로는 큰 변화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부지런하고 성실한 성품을 지니고 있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조용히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닭띠의 진심과 성실함을 다시 한번 깊이 인정하는 흐름이 생기며 특히 가족 안에서의 존재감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막힌 곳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성질이 있어 복잡했던 관계나 미뤄두었던 결정들이 생각보다 쉽게 정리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는 건강 회복에도 아주 좋은 흐름을 갖고 있어 몸과 마음이 함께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차 한 잔, 좋은 음식 한 끼가 평소보다 더 큰 위안이 되고 그 속에서 작은 행복들이 마음속 깊이 스며드는 시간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도 닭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고 그 감사함이 다시 돌아오는 따뜻한 순환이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마음속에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공책이나 메모에 올해 고마웠던 순간들을 하나씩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복이 쌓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내년을 위한 가장 큰 준비가 됩니다.
따뜻한 물로 목욕하거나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순환하며 건강운이 크게 높아지는 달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평소 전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을 짧게라도 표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인연을 더욱 단단하게 하고 그 인연이 내년의 귀한 기회로 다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선물이나 기쁜 소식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오래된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자녀나 손주로부터 감동적인 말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는 큰 금액은 아니더라도 필요한 순간에 꼭 맞게 도움이 되는 흐름이 생깁니다. 집안 분위기도 한층 포근해지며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들이 펼쳐집니다. 이 시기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귀담아 듣는 것입니다. 피곤하거나 쉬고 싶다는 신호가 올 때 억지로 무리하지 않고 편안히 쉬어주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오래 만나지 못했던 소중한 사람과의 약속 제안이 있다면 반드시 시간을 내어 그 만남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뜻밖의 좋은 정보나 마음의 위로를 얻게 되며 그것이 내년으로 이어지는 귀한 인연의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한 가지씩 차근차근 정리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고 안전한 길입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차갑게 하지 않도록 따뜻한 옷차림과 따뜻한 음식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지키며 내년을 밝고 활기차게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칠 년생 닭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 달은 차가운 듯 보이지만 내면의 생명력을 담아두는 강한 저장의 에너지가 작동하는 때입니다. 오십칠 년생 닭띠에게는 특히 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만나 서로 돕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닭띠는 본래 날카롭고 정확한 판단력을 가진 띠로 꼼꼼하게 살피고 계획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번 달은 그런 신중함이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데 매우 유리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물의 흐름은 금을 씻어 빛나게 하듯 닭띠의 능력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주며 숨겨져 있던 재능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표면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 시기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준비하고 쌓아온 것들이 결실로 이어지는 에너지가 강하게 흐른다는 것입니다. 특히 올해 한 해 동안 차곡차곡 쌓아둔 노력이나 인간관계가 십이월에 들어서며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작은 수입이 여러 경로로 들어오거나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감사의 표시나 보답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래나 협력이 자연스럽게 성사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닭띠의 세심함과 책임감 있는 태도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것이 곧 재물의 통로가 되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 맺어온 인연을 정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올해 마지막 달이니만큼 전화 한 통이나 간단한 메시지라도 따뜻한 마음을 먼저 건네는 것이 내년의 복을 미리 심는 일이 됩니다. 특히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이나 도움을 주셨던 분들에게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정리와 청소를 정성스럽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묵은 기운을 정리하고 깨끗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준비가 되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여유와 재물의 흐름이 함께 따라옵니다. 이달 오십칠 년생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을 통해 뜻밖의 좋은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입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동료나 예전에 도움을 주셨던 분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좋은 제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기쁜 소식이나 감사의 표현을 듣게 되며 그것이 마음의 풍요로움과 실질적인 안정감으로 이어집니다. 건강면에서도 평온한 흐름이 유지되며 규칙적인 생활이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시기입니다. 특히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즐기는 것이 기운을 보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우연처럼 찾아오는 작은 제안이나 평소와 다른 일상의 변화입니다. 누군가 식사 자리를 제안하거나 모임에 초대하는 일이 생긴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이 내년에 중요한 인연이 될 수 있고 그 대화 속에서 귀한 정보나 새로운 기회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집이나 물건을 정리하다가 잊고 있던 물건이나 서류를 발견한다면 그것을 계기로 좋은 일이 연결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닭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처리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청하고 함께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일도 나누면 가벼워지고 그 과정에서 관계가 깊어지며 서로에게 이로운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또한 서두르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겨울의 에너지는 천천히 익어가는 시기이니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히 생각하고 준비하는 자세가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듯 여유롭게 하루하루를 보내신다면 십이월은 오십칠 년생 닭띠에게 따뜻하고 풍성한 마무리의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칠 년생 닭띠의 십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차분하게 내려앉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고요한 물결 속에서 보이지 않던 것들이 서서히 드러나는 흐름이 강해 닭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나 숨겨진 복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성실한 성품을 지녀 평소 묵묵히 쌓아온 노력들이 많은 분들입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쌓인 정성을 마치 땅속 깊이 스며든 물이 샘으로 솟아오르듯 구체적인 결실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일이나 예상하지 못한 경로를 통해 수입이 생기거나 누군가의 도움으로 경제적 여유가 생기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그 신뢰가 실질적인 이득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살아온 모습을 누군가 기억하고 있다가 좋은 기회를 먼저 전해주거나 함께 일하자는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순간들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작지만 의미 있는 금전적 혜택도 따라옵니다. 건강 면에서도 안정된 기운이 흐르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활력이 생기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난 시간 동안 소홀했던 인연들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고 안부를 나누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옛 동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올해를 정리하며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리고 그 마음을 글로 적거나 말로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감사의 마음은 복을 부르는 가장 강한 에너지이며 이번 달은 그 에너지가 특히 잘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새로운 배움이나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대해 가볍게라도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작은 도전이 큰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경제적 보상이나 귀한 선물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지금 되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또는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 이제야 결실을 맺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대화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오며 그 안에서 마음의 위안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주고받게 됩니다. 건강 면에서도 몸이 가벼워지고 오랜 피로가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 만나지 못한 사람과의 재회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그 만남 속에 실은 큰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모임 초대를 받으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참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귀한 정보를 듣거나 새로운 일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집 안팎을 정리하다가 잊고 있던 물건이나 서류를 발견하는 일도 큰 복의 신호가 될 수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꼼꼼히 살펴보세요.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좋은 기운이 흐르는 만큼 너무 서두르거나 욕심을 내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스며드는 성질이 있어 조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면 오히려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여유를 갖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작은 말실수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할 때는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부드럽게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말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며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칠 년생 닭띠의 십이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황금색 수정 장식입니다. 이번 달은 땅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함께 만나는 시기로 오십칠 년생 닭띠에게는 재물이 안정적으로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황금색 수정은 땅의 단단함을 상징하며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한 곳에 모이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닭띠는 본래 금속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 수정의 맑은 기운과 만나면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 집안의 거실이나 서재 한쪽에 황금색 수정을 두시면 들어오는 돈이 머물러 쌓이는 기운이 형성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된 빚이 돌아오는 등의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권해드리는 것은 푸른빛 도자기나 물그릇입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중심이 되는 달이기에 그 흐름을 집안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는 날카롭고 빠른 판단력을 가진 띠이지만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그 빠름을 차분하게 다스리는 것이 재물을 지키는 길입니다. 푸른빛 도자기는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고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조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현관이나 주방 한쪽에 작은 물그릇을 놓고 깨끗한 물을 자주 갈아주시면 돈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순환하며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수입에서 좋은 결과를 맺게 됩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이 있기에 정체된 재운을 풀어주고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힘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리는 것은 붉은색 천 주머니입니다. 이달은 땅과 물의 조화 속에서 불의 작은 기운이 함께 필요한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밝은 기운을 지녔지만 겨울철 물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의욕이 줄어들고 행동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 붉은색 천 주머니는 작지만 강한 불의 기운을 담고 있어 마음속에 잠든 열정을 깨워주고 금전적인 결단을 내릴 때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지갑 안이나 가방 속에 작은 붉은 주머니를 넣고 다니시면 사람을 만날 때 자신감이 생기고 말 한마디가 계약으로 이어지거나 제안이 성사되는 등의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집안 현관 근처에 붉은 천을 작게 걸어두시면 밖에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이 집안에서 활성화되고 가족 모두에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오십칠 년생 닭띠가 이번 십이월 동안 안정적이면서도 활기찬 금전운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황금색 수정은 재물을 모으고 푸른 도자기는 흐름을 원활하게 하며 붉은 주머니는 행동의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돈이 들어오는 길이 막히지 않고 나가는 돈도 헛되지 않으며 필요한 곳에 쓰이고 남는 복이 쌓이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특히 오십칠 년생 닭띠는 이번 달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의 기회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풍수용품을 통해 내면의 기운을 정돈하고 밖으로 나가는 에너지를 밝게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칠 년생 닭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진한 감색과 은은한 회색입니다. 이 두 색깔은 겨울의 깊은 물기운과 차분한 흙기운을 함께 품고 있어서 닭띠의 단단한 금속 기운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역할을 합니다. 감색은 고요한 밤하늘처럼 마음을 진정시키고 안정감을 주면서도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는 지혜와 통찰력을 깨워주는 색입니다. 특히 오십칠 년생 닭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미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계신 분들이라 감색의 차분한 에너지가 그 지혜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회색은 조화와 균형의 색으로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겨울에 찬 기운이 강한 십이월에는 지나치게 차가운 것도 지나치게 뜨거운 것도 모두 균형을 깨뜨릴 수 있기에 은은한 회색이 그 중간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줍니다. 이 두 색상이 닭띠에게 좋은 이유는 올해 뱀해의 불기운과 십이월 쥐달의 물기운이 서로 부딪히는 구조 속에서 닭띠의 본래 기운인 금속성을 편안하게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금속은 물을 만나면 그 형태가 더욱 단단해지고 빛이 살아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치 차가운 샘물에 씻긴 옥처럼 맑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감색과 회색은 바로 그 물의 기운을 온화하게 받아들여 닭띠의 내면에 자리한 깨끗하고 단단한 본성을 세상에 드러내 보이도록 돕습니다. 재물운과 관련해서는 이 색들이 신뢰감을 높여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차분하고 안정된 분위기를 가진 이에게 마음을 열고 믿음을 갖게 됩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께는 품격과 여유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색깔이 더욱 중요합니다. 감색이나 회색 계열의 옷이나 작은 소품 하나만 지니고 계셔도 상대방에게 존중받는 느낌을 주고 대화 속에서 신뢰가 쌓이며 그 신뢰가 곧 금전적 기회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이 색들은 불필요한 소비를 막아주는 마음의 안정제 역할도 합니다. 화려한 색은 기분을 들뜨게 하지만 차분한 색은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진짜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모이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번 십이월에는 감색이나 회색 계열의 옷을 자주 입으시거나 지갑이나 손수건 같은 작은 물건이라도 이 색으로 준비하시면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이 닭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사람을 만나는 자리나 중요한 일을 앞둔 날에는 이 색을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말과 행동에 무게감이 실리고 상대방이 먼저 존중하며 좋은 제안을 건너는 기회가 자주 찾아옵니다. 색은 단순한 치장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주변 에너지를 연결해주는 보이지 않는 실과 같습니다. 그 실을 잘 활용하면 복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